당근이요.
안녕하세요. 뭐 사러 오셨어요?
네?
아, 제가 당근에 너무 많이 올려놔가지고.
아, 저 건조대 사러 왔는데.
아, 네, 팔천 원이요.
아, 혹시 네고 안 될까요? 제가 칠천 원밖에 없어서.
아, 근데 제가 네고 불가라고 써놨는데.
아, 어떡하지? 제가 진짜 칠천 원밖에 없어요.
그럼 칠천 원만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뭐 사러 오셨어요?
아, 저 무선 이어폰 왼쪽이요.
아, 잠시만요. 어? 어디 갔죠, 여기 있어? 잠시만요. 여기.
아, 근데 이거 왜 파시는 거예요?
아, 저 한쪽 잃어버려가지고.
어, 저도인데. 몰아주기 하실래요?
어떡해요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잠시만요. 단판?
예, 단판.
뭐 내실 거예요?
심리전 하기 없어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, 가위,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 진거 진거 가위바위보.
하! 감사합니다.
아, 감자에 싹이 나서 그거 할 걸. 씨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저 시계 좀 보러 왔는데.
아, 네네. 여기요.
이게 사용감이 좀 있네요.
아, 있죠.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는데.
이거 정품 맞아요?
예, 정품 맞아요. 백화점에서 산 거예요.
품질 보증서는요?
예, 있어요.
박스는요?
아, 박스는 버렸는데? 진짜 맞아요.
아, 요즘에 가품도 워낙 진짜처럼 잘 만들어가지고.
정품 맞아요, 진짜.
어, 이거 초침이 이게 정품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?
그거 진짜 맞는데?
저 당근 밥솥 보러 왔는데.
아니, 어떤 거 보러 오셨어요? 아니, 안으로 들어오세요. 안쪽에서 천천히 보세요. 네. 저기 앉아서 보고 계세요. 밥도 여기.
아, 네. 어, 되게 새 거다.
예, 제가 집에서 밥을 잘 안 해 먹어가지고 몇 번 안 부서져요.
이거 누룽지 기능 돼요?
그건 따로 끓여 드셔야 되는데.
아, 밥 좀 지어봐도 돼요?
저희 집 쌀이 없어요. 예? 지어보세요, 그럼.
손님 오셨어요.
예? 그거 진짜 맞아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떤 거 사러 오셨어요?
저 이거 슬램덩크 사러 왔는데.
아, 슬램덩크. 아, 여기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죄송한데 이거 칠 권이 안 보이는데.
아, 그 칠 권 제가 친구 빌려줬는데 아직 못 받아가지고.
아, 그러면 이거 중간에 흐름이 끊겨가지고 이거 안 되는데.
근데 그 칠 권이 그렇게 중요한 부분 아니거든요.
아니, 그래도 이게 이노우에 다케히코 선생님이 쓰신 건데 이거 다 읽어야지 몰입도가 가지 않을까요, 그래도.
아, 그 칠 권 내용이 정대만이 방황하다가 안 감독님이 다시 찾아가서 무릎 꿇고 엉엉 울면서 농구 다시 하고 싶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 내용이 전부여가지고 스킵하시고 팔 권부터 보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.
근데 왜 스포하세요? 정대만 다시 농구해요? 아, 뭐야, 안 살래요.
아, 그 아, 이한결 칠 권 빨리 갖다 달라니까 이씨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떤 거 보러 오셨어요?
저 거짓말 탐지기 사러 왔는데.
아, 일로 들어오세요. 아마 이게 여기 있었는데 잠깐. 아, 여기 있다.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정직하게 살고 있거든요. 이거 거짓말하면 다 잡아내요, 진짜.
아,
내가 이거 만 오천 원에 샀었나? 이거 만 원에 파는 거면 진짜 싸게 파는 거예요.
저 이거 한번 해봐도 돼요?
예, 해보세요.
손 주세요.
제가 해요?
네. 만 오천 원에 사신 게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거봐요, 만 오천 원에 산 거 맞다니까요.
저도 해봐도 돼요?
네?
이 시계는 정품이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이게 장난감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경찰서에서 하는 정밀한 거짓말 탐지기가 아니어가지고 이걸 믿으면 안 돼요. 정밀하지가 않아요, 이게.
정밀한 게 아니에요?
아니죠, 재미로 하는 거죠.
전 남자친구가 클럽 안 갔다고 자꾸 거짓말해서 사는 거거든요. 저 안 살게요.
이거 백 퍼센트 믿지 마세요.
저 좀만 더 볼게요.
밥 다 됐어요?
나 근데 밥 너무 질게 됐다.
아, 이게 아까 물을 좀 많이 넣으셔서 그런 것 같은데?
아, 그래서 그렇지. 밥 너무 질게 됐잖아요.
아, 밥통에 문제가 없어요. 이게 물량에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쪽 인성에 문제 있는 것 같아요.
네?
아, 진짜. 아, 열받아. 아, 너무 더워.
창문 열어드릴까요?
저 이거 안 살래요.
네, 그럼 제가 다른 사람한테 팔게요.
저 이거 가져가도 되죠?
안 사신다면서요?
쌀은 제 거잖아요.
아, 쌀.
외관상으로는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그 디테일 부분이거든요.
밥 잘 됐다.
반팔티 사러 왔는데.
네, 들어오세요 일단.
아, 예. 여기 있어요.
아, 아 디자인이 맞는 것 같아요.
티 이거거든요.
근데 이거 정품 맞죠?
예, 정품 맞아요.
아, 그거 아닐 수도 있어요.
정품 맞아요.
근데 이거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입어봐도 돼요?
예, 입어보세요.
탈의실 있어요?
탈의실이 없는데? 저, 저 안에서 입어보실래요?
아,
아, 이거 야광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빛을 잘 막아보세요.
아, 되네.
이 티가 좀 작은 것 같은데.
어, 난 괜찮은 것 같은데? 진짜 완전 형님 것 같은데?
근데 이게 숨이 좀 잘 안 쉬어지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 티 문제가 아니라 형님 호흡기 문제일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.
아, 안에 티를 좀 두꺼운 거 입으셔서 그런가?
저 이거 안에 런닝밖에 안 입었어요.
그러니까 겨울용 런닝일 수도 있잖아요.
겨울용 런닝 있어요?
아니, 만들면 다 했죠. 아, 근데 제가 진짜 웬만하면 이런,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 핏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모델 같아요. 저 진짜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거든요.
그래요? 근데 이게 너무 작아서 이게 좀 튀어나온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그럼 형님 이렇게 할게요. 지금 제가 오만 삼천 원에 올렸잖아요. 그럼 뒤에 숫자 빼고 딱 오만 원에 드릴게요. 대신 거기에다가 방탄꼭지 두 개 챙겨드릴게요. 그럼 난 진짜 남는 장사가 아니에요. 진짜 노마진, 노마진.
어...
저 이렇게 팔아본 적이 처음인데?
어, 진짜 오만 원 주신 거예요?
대신 다음에 또 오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
아, 아 맞다. 나 다음 주 화요일에 이사 가서 그 전에 오셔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또 그때 친구랑 다 같이 오겠습니다.
진짜 현금 많이 챙겨오세요.
알겠습니다. 그럼 돈은 당근페이로 보내드릴게요.
예, 예.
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
오케이. 결정하셨어요?
아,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볼게요.
아니, 속는 게 아니라 이게 정품 맞다. 줘보세요. 여기 보시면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가품이에요? 정품이지.
좀 찝찝하긴 한데 일단 살게요, 그럼.
예?
네.
아,
어?
아 이거 저
아, 잠깐. 아, 이거 한 이백은 깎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?
아니 제가 이걸 이백오십에 올렸는데 어떻게 이백을 깎아줘요?
아, 그러니까 왜 떨어뜨리셨어요?
아, 제가 떨어뜨린 게 아니라 제가 건넸는데 그쪽이 못 받은 거잖아요. 뭘...
아, 좀만 더 볼게요.
아이고, 사장님, 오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뭐 사러 오셨어요?
저거
아, 네. 아, 이거 피규어. 이거 제가 피규어 원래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 처분하고 있어가지고요.
여기 사장님 아니고요. 에어컨 사러 왔어요.
저 피규어 올린 거예요.
아이고, 사장님, 여기 올렸었나요?
아, 이 피규어가 뷰케이스 안에 있어가지고 헷갈리셨구나. 저는 이 피규어 올린 거예요.
아이고, 사장님, 왜 사진 이렇게 찍었어요? 에어컨 빨리 주세요.
아니, 누가 에어컨을 삼만 원에 팔아요?
아이고, 사장님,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삼만 원 주세요.
아니, 이거 엘지 휘센뷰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거 개 좋은 건데 뭐 어떻게 삼만 원에 줘요?
그러면 사장님, 오만 원 주세요.
아, 이 아저씨 미친 소리 하시네? 이 에어컨 에이아이 smart care 기능 써가지고 졸라 더우면 직접 바람 쐬주고 시원해지면 지가 알아서 간접 바람 쐬주는데 이걸 어떻게 제가 오만 원에 팔아요?
그러면 십만 원 빠실?
십만 원. 이 아저씨 더위 드셨나봐. 이거 클린뷰로 에어컨 안에 확인도 졸라 쉬운데 이거 어떻게 제가 십만 원 드려요?
아이고, 나는 영어 몰라요.
아, 영어 되게 잘해 보이시는데. 그러니까요, 안에 청소할 때 나사 하나 풀고 버튼 하나 누르면, 아, 영어 모르신다 그랬지? 그러니까 단추 하나 누르면은 이게 되게 쉽게 열리는데 제가 어떻게 그 가격에 팔아요?
사장님, 바꿔요, 안 바꿔요?
아, 못 판다고요.
그럼 차비라도 주세요.
자, 자 여기 차비 드릴 테니까 가세요. 진짜 못 팔아요.
나이지리아에서 비즈니스 클래스 다 왔어요. 또 또 주세요.
아니, 그 돈으로 에어컨을 사시지 왜 여기 와서 그러시는 거예요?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. 뭐야, 어디 갔어?
아이고, 사장님, 두두 맞았네.